오리쌀 라면 그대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어머니 요 뒤에 내려놨잖아요. 요 뒤에 받아가시라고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도라지가 좋네요.
겨울이잖아요.
아이고, 약도라지네 완전. 이거 얼마야? 한 소쿠리 얼마?
10,000원어치.
10,000원어치?
15,000원어치.
15,000원어치. 이거 아따 크고 좋네. 이런 거 약 되겠네요. 또 특히나 요즘 환절기 이렇게 기침하고 감기 예방하려면 이 도라지가 아주 좋습니다. 토란도 이렇게 이쁘게 까오시고.
생강 도라지 그렇게 섞어서
그러지. 생강, 여기 생강 얼마예요, 어머니?
10,000원.
10,000원. 그러니까 요 생강이 아주 요것도 면역력 증강에 좋고 몸을 이게 보호해 줍니다. 따숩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요 도라지 생강 배 넣고 어머니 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요건 무슨 버섯일까요, 어머니?
그거 서리버섯.
서리버섯? 서리버섯. 서리버섯. 또 백봉 오골계도 가지셨네? 오리야, 아니, 달걀, 오골계알, 청계알.
청결 백봉 골결.
예, 예. 아이고, 배추가 다발이 좋네요. 아, 무가. 얼마에 한 다발에?
6,000원.
어?
싸게 팔아 6,000원.
6,000원. 싸게 파네요. 다발도 크고, 여긴 좋네.
어서 오세요.
6,000원씩.
뭐?
안녕하세요. 이거 얼마요?
13.
이거.
13. 13개.
아, 이거 하나에?
응.
아, 이거 지금, 근데 이건 검탱이, 같이, 검탱이요?
그러면 껌책이랑 능이랑 같이.
아니면 이게 뭐, 저기,
굽더덕이랑 능이랑 같이.
굽더덕이랑, 아, 이렇게 13만원?
응.
아, 저기가 없으니까, 여기가 이제 능이하고 굽더덕이하고 같이 13만원씩.
좋은 거지.
예. 예, 능이가 아주 귀엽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능이하고 굽더덕이 이게 섞어서 13만원씩 팔고 있네요. 키로요? 1kg?
800g.
800g.
1kg 치어서 팔아요.
예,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13만원씩. 요것은 무슨 버섯이죠?
가다발이요.
아, 가다바리 버섯.
참나무 버섯. 이거 볶아 먹으면 맛있어요.
가다바리 버섯. 가다바리 버섯. 또 가지버섯하고 서리버섯도 있네.
다 나가고 요거 남았어.
아, 요거 남았네.
두 개 나갔어.
다 나갔구만요.
깨끗하게 해놓으니까.
예. 이제 끝물이라서 이제 좀 많이 파십시오. 아, 오늘 무랑 또 얼갈이 배추도 많이 나왔네요.
대봉씨가 오늘 감이 잘 익었네요. 아, 가을에는 역시 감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익은 감. 감이 주먹만 하네요. 밤도 크네. 밤도 주먹만. 다슬기가 많이 잡으셨네요. 아이고. 그래요? 크네. 이거 이제 장에, 다슬기 장에 먹어도 좋겠네요. 다슬기도 있고. 아직도 호박잎이 나오네. 호박잎도 나오고. 표고버섯 이건 나무에서 딴 건가 보구만요. 나무에서 딴 표고버섯.
예.
야, 이렇게 얼마예요, 어머니 표고버섯?
10,000원.
10,000원. 요거 아주 맛있습니다. 돼지고기랑 볶아 먹어도 맛있고, 특히 된장찌개에 넣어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버섯 안 들어갔네.
예, 또 까지. 까지가 지금 나오나. 까지가 끝물인데.
까지 고기에다 누가
예, 가지. 가지는 얼마 이게? 3,000원. 이렇게 한 숟갈에 3,000원. 애호박도 있고, 또 이렇게 토란을 이쁘게 깎으셨네. 이거 자연산 미꾸라지 어머니? 토종 미꾸라지. 이야, 미꾸라지네요. 토종 미꾸라지. 이건 얼마야 한 그릇에 미꾸라지는? 1kg에 3만원. 아, 이게 오리지널 토종 미꾸라지입니다. 3만원 키로에. 진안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고추잎도 있네. 아니, 고추잎 이렇게 한 숟갈 얼마요?
안 사가요.
안 사가는데 안 줘요. 그래도 3,000원. 3,000원이면 거전데 이렇게.
팔다가
5,000원씩 팔다가 3,000원 내렸는데도 안 사가네. 이제 곧 사가겠지. 이거 얼마 되지도 않으니까. 요거 이제 무쳐 먹으면 맛있습니다. 3,000원씩. 고구마는 얼마씩 한 박스면?
25,000원도 팔고 3,000원도 팔고.
2만. 여기는 좀 싸네요. 23,000원, 5,000원씩 팔고 있네요. 이게 뭐 호박고구마요?
네, 새로 나온 호박.
아, 호박고구마.
새로 나온 호박.
새로 나오는 호박고구마. 이게 한 10kg 한 박스에 23,000원, 25,000원. 이거 완전 꿀이에요. 예, 저도 먹어봤어요. 예. 아까 저번에 찐 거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 예. 고구마 사시려면 진안 전통시장으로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예. 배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예.
배추는 얼마요, 이렇게?
배추? 배추 2만 원이요.
4개에 10,000원?
예.
싸네요, 어머님. 이게 적어서.
예.
예, 4개에 10,000원씩 팔고 있네요.
내가 농사 짓는 게.
어머니 직접 농사진 거예요?
예.
예. 4개에 10,000원씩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같이 농사 진 게.
예. 상추도 가져오신, 상추가 지금도 있네.
예, 상추도 있고.
상추, 시금치. 이건 냉이요, 어머니? 냉이가 컸네, 이게. 요 냉이. 요거 이제 된장찌개, 된장국 끓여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냉이국.
예,
또 그냥 삶아서 무쳐서 먹어도 맛있고.
예, 맛있어요.
이건 어머니 뭐 대파요, 쪽파요, 이건?
대파, 저 조선파.
아, 대파. 요건 대파고, 이건 조선파, 토종파. 아, 파농사도 많이 하시네. 갓도 있고요. 이 얼갈이배추 한 달에 얼마예요, 어머님?
5,000원이요.
5,000원씩. 요거 무쳐 먹으면 맛있겠네요. 바로 그냥. 바로 생절이처럼 무쳐 먹으면 맛있고, 이것도 삶아서 또 들기름을 이렇게 깨소금 넣고 해도 맛있어요. 예. 제가 요리사예요, 요리사. <laughs> 옛날에 먹어보던 그 가락이 있어갖고 이게 다 생각이 나네. 고추도 그냥 이제 많이 따오셨네. 고추 이제 마지막 끝물입니다, 이게. 고추 때 이제 다, 고추 때 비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다 비고 이제, 예.
그래서 막 빼는 거
이제 마지막 고추입니다. 요건 청양고추가요?
아니요.
예, 외동고추. 예. 하여튼 어머니 많이 파시고 오늘 대박 나십시오. 예. 진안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